요한복음 20장 19절 말씀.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님께서 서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On the evening of that first day of the week, when the disciples were together, with the doors locked for fear of the Jews, Jesus came and stood among them and said, "Peace be with you." 아멘. 할렐루야. 지극히 높으신 당신께서 부활하신 날 저녁에 유대인들에게 잡힐까 봐서 두려움과 불안 속에 문을 잠그고 숨어있는 당신의 제자들에게 시공을 초월해 친히 임재하시사 그들 가운데 서시어 메시아의 선포로 당신의 평강 샬롬을 베푸시는 우리 예수님 영원한 메시아 왕의 왕의 찬송을 선포합니다. 우리 예수님 이 시대의 두려움과 불안 속에 갇혀 사는 모든 사람들이 부활하신 주님의 평강을 얻는 은혜를 입게 하시옵소서. 우리 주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구드립나이다. 아멘.